이렇게 거품이 생겨서 계속 발효가 되는 것을 볼 수 있답니다. 상큼하면서 톡 쏘는 맛이 일품입니다. 이렇게 계속 발효가 이루어지고 있답니다. 오늘은 초간단 이양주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밑술도 800g, 덧술도 800g 쌀로 합니다. 하루 만에 완성이 되는 방법이에요. 하루 만에 완성을 하다 보니까 밥알이 덜 삭아요. 초간단 이양주를 만드는 과정에서 밑술은 3시간, 4시간을 불리면 되는데 덧술은 밑술을 안 치고 12시간 후에 덧술을 하는데 다 삭지는 않아요. 전날에 쌀을 불려서 밥을 지어서 한답니다. 초간단 이양주는 쌀을 불리는 과정이 조금 틀리답니다. 밑술은 3, 4시간이면 되고 덧술은 8시간 이상 불려야지만 동시에 같이 밥알이 하루 만에 잘 삭을 수 있답니다. 미생물 폭탄 쌀 음료를 만들려고 합니다. 밥이 참 잘 되었네요. 누룩은 호떡만한 누룩 2개로 하겠습니다. 누룩을 이용해서 전통 방식으로 미생물을 얻기 위해서 쉽게 쉽게 담는 방법이랍니다. 좀 쉽게 쉽게 하기 위해서 물을 부어서 하겠습니다. 약수물이고요. 한 1.5리터 정도는 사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발효를 시켜서 살균 처리를 할 거고 식은 다음에 원액을 넣어 줄 거예요. 그러면 서서히 발효가 진행되고, 막걸리에는 알코올이 있고 지금 이거는 알코올화 되기 전에 일부 살균 처리를 해서 음료수로 먹는 방식입니다. 장내 미생물 유익균을 돕기 위해서 이렇게 해먹고 있는데 좋은 음료수가 되는 거죠. 자, 밥알이 이렇게 다 풀어졌고 이렇게 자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발효되는 과정을 지켜볼게요. 안 친 지 10시간이 되었고 어디 한번 볼게요. 많이 삭은 듯 합니다. 아직도 더 있어야 될 것 같네요. 2시간만 더 두어 볼까요? 막걸리를 발효시킬 때 전기장판을 해서 따뜻하게 해준답니다. 이렇게 덮개도 덮어주고 보온도 해주어야 됩니다.
지금 12시간이 되어서 덧술을 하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발효되는 걸 볼 수 있답니다. 많이 물이 됐죠?
덧술은 전날에 불린 쌀로 밥을 한 것입니다. 빠른 시간 내에 걸러야 되기 때문에 빨리 걸르는 관계로 밥이 많이 삭지를 않아요. 자, 이렇게 해서 또 12시간은 있어야 될 것 같군요.
덧술하고 10시간 되었습니다. 총 22시간 된 거죠. 자, 이렇게 발효를 계속 하고 있네요. 맛을 좀 볼까요? 달짝지근하네요. 24시간 되었습니다. 미생물이 하는 일이 신기하고도 신비롭습니다. 참 아름답네요. 끓이기는 참 아깝죠? 이게 계속 발효가 돼서 감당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일부는 끓이고 원액을 남겨놓고, 너무 맛있네. 이게 음료수뿐만 아니라 달리 쓸 일이 있어서 쌀로만 해봤어요. 맛있어, 맛있어. 아무래도 걸러야 될 것 같은데요. 밥알이 다 삭았나?
거르려고 하는데도 엄청나게 발효가 되고 있습니다. 끓이고 나서 식은 다음에 이 원액을 조금 부어주면 발효가 계속 진행된답니다. 붓고 계속 걸러주죠. 아까 깻묵과 섞어 갖고서 발효시켜서 밭에 주기 때문에 꼭 짜지 않아도 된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강대강 무거리가 얼마 나오지 않았어요. 잘 삭으면 걸르기도 쉽고 무거리도 얼마 나오지 않아요. 어디 한번 맛 좀 볼게요. 맛있습니다. 진해서 무거리를 조금 더 한번 걸렀답니다. 다시 한번 또 볼까요? 이러다 취하는 거 아니야? 이제 알맞네.
이제 제 입맛에는 알맞네요. 제 입맛에는 알맞지만 우리 영감님은 약하다고 할 것 같네요. 그래서 살균 처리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가장자리가 살짝 끓기 시작했을 때 꺼주는 방법과 완전히 끓여서 끓이지 않는 원액을 타주는 방법입니다. 두 군데 다 끓이고 있네요.
막걸리가 거의 식은 듯 합니다. 이 원액을 하나, 이게 지금 발효 중인데 이걸 같이 함께 섞겠습니다. 발효 중인 비트 이 정도만 한번 넣어서, 자, 이렇게 해서 두면 서서히 발효가 되면서 맛이 있답니다. 두 군데 다 하였고 비트 쓰던 거를 같이 사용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계속 발효가 되죠. 이걸 매실 넣어 볼게요. 될 것 같습니다. 깔끔하고 발효가 되어 넘쳐서 따느라고 애를 먹었습니다. 속성 발효 막걸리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이거는 생강 액기스입니다. 자, 여기는 발효액을 넣어 보겠습니다. 비트 색깔이 이쁘군요. 살아있는 미생물 먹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자리가 살짝 끓기 시작했을 때 꺼주면 서서히 발효가 이루어집니다. 또 한 가지는 완전히 끓이고 나서 끓이지 않는 원액을 10분의 1만 섞으면 그 또한 발효가 활발하게 이루어지죠. 자, 옆에 보시면 이거는 원액이에요. 지금 발효가 이렇게 이루어지는 게 보이죠?
끓여서 그런지 비트에 곱던 색깔이 없어졌네요. 그래서 비트 발효 중인 것을 조금 넣어서 색깔을 내보겠습니다. 하나만 넣겠습니다. 발효액을 넣어서 적당히 달고 맛이 있습니다. 이것은 생강 효소를 넣어 끓였던 것이죠. 첫 번째 걸른 생막걸리를 같이 섞어서 발효를 돕겠습니다. 중간에 발효가 많이 이루어지면 한 번은 끓여 놓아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1.5리터 정도 5개가 나왔는데 오늘이 쌀 발효 음료를 만들고 5일째 되는 날인데 부풀어서 둥그스름하게 가스가 속에 찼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스가 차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거를 한번 열어볼게요. 이거는 가스가 차도 이렇게 안정감이 있답니다. 이 콜라병이 만들기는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한번 따라 볼게요. 이렇게 거품이 생겨서 계속 발효가 되는 것을 볼 수 있답니다. 넘치겠네? 넘치겠죠? 넘치기 전에 조금 약간 조금 더 쉬고 약간 더 상큼하고 거품 맛이라서 그런가? 상큼하면서 톡 쏘는 맛이 일품입니다. 이렇게 계속 발효가 이루어지고 있답니다.
쌀과 누룩으로 간단하게 자연 발효를 시켜 하루 만에 유산균 폭탄 만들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